안녕하세요, 리비아의게롤트입니다. 오늘은 이 난리통에도 드래곤볼에 성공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영상 올리겠습니다. 이 난리통인데 그래픽카드 대란인데도 드래곤볼에 성공하신 분이 계십니다. 약 이 주밖에 안 걸렸대요, 드래곤볼 하신 지가. 야, 굉장히 빨리 하셨습니다. 이분이 지금 동, 친구 컴퓨터에선가 완본체, MSI 컴퓨터 완본체에서 적출했다고 합니다. 그래픽카드를. 트리오, 삼공칠공 트리오라 이거를 적출하기, 적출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일 안에 드래곤볼 할 수 있으셨다고 해요. 이렇게 그래픽카드만 무조건 구해지면 다른 제품들은 엄청 지금 현재로서는 구하기가 쉬웠고 또 가격도 적당한 가격이어서 현재로서는 그래픽카드만 쉽게 구해진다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해진다면 다른 이제 제품들은 금방 금방 이렇게 바로 살 수 있는 상황이라, 네, 지금 너무 그래픽카드 때문에 다들 난리여서 아무튼 이분은 잘 하셨습니다. 제 부품은 소개시켜 드릴게요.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입니다. 대원 CTS 제품이고요. 멀티팩입니다. 이 제이씨현도, 제이씨현 제품이랑 제 대원 CTS 제품이 있는데 제이씨현보다는 대원 CTS 제품 요 검은색 박스입니다. 대, 제이씨현은 그 박스가 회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멀티팩 박스가. 네, 대원 씨티에스, 씨티에스는 이렇게 멀티팩 박스가 검은색이어서 아무래도 에이에스면은 확실히 대원 씨티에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제이씨현보다. 그리고 메모리는 OLOy 블레이드. 올로아이가 괜찮습니다. 이거 굉장히 이게 방열, 램 방열판이 생각보다 낮아서 이게 이쁘고, 이게 뭐라 그럴까, 처음에 나왔던 OLOy 제품 중에 이렇게 나이트 호크처럼 생긴, 이렇게 날개처럼 생긴 그런 그, 그런 램이 아니고 이렇게 얇, 낮은 이렇게 방열판으로 돼서 이게 램 간, 간섭 같은 게 생각보다 많이 없고 해서 요 제품 엄청 많습니다. 인기 이쁘고 되게 괜찮습니다. 메모, 램 타이밍은 씨엘 십육에 삼천이백이네요. 팔 기가짜리 두 개에서 십육 기가 구성입니다. 그리고 에스에스, S, 에스에스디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피 삼십일입니다. 이거 오십, 오백십이, 오백 메가짜리고요. 요게 가성비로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피엠 구팔이 에이보다 더 이게 좋습니다. 일부 보드에서는 호환성이 조금 있어서 조금 아쉬운데, 근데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터프, 비 오백오십 터프에서는 아무 이상 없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무난히 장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딥쿨 팬 허브, 팬 허브입니다. 요, 요거는 이분께서 쓰리알시스 오 팩짜리 팬을 연동을 하려고 요 팬을 구입을 하셨습니다. 요게 다섯 팩짜리인데 사 핀 몰렉스가 아니라 피더블유엠 방식이어서 연결을 하려면 쿨러 허브가 필요합니다. 팬 허브가. 그래서 요걸 추가하셨고, 쿨러는 쓰리알시스에서 나온 오 팩짜리입니다. 이게 모델명이 PH 일이공이오 ARGB, 에이알지비입니다. 그러니까 알씨 사백십, 알씨 사백십에 있는 팬, 팬인 거죠. 요 팬으로 이렇게 따로 다섯 팩짜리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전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서는 이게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이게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 제 느낌에는 제가 써보니까 이 아틱 팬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좋으면 좋, 좋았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진짜 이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알씨, 알씨 사백십이 그렇지 않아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쿨러인데 요 팬 성능도 꽤 괜찮은 성능의 팬이거든요. 근데 요 팬이 요대, 요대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튼 팬은 이렇게 해서 들어갈 것이고요. 이거 쿨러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렇게 조립을 해봤었는데, 예, 쓰리알시스의 시그니처 판매, 시그니처 판매 제품이죠. 알씨 사백십 에이알지입니다. 쿨러 삼만 원 중반, 삼만 오천 원 정도의 성, 가격으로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죠. 쿨링이랑 소음이랑 온도도 엄청 착하고 그리고 가격도 싸고 괜찮습니다. 요 제품 오천육백이면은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그래픽카드 지지대 쓰리알시스 거입니다. 어, 케이스가 지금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쓰리알시스 티 칠백이란 케이스를 오늘 조-, 들어갈 것인데, 요게 지금 사은품으로 지금 현재 riser 케이블이 제공이 되는데, 이, 요 의뢰자분께서 riser 케이블은 원, 원치 않으시, 원치 않으셔서 그냥 요, 요 지지대로 아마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워, F, 파워입니다. 에프에스피의 Hydro G PRO 팔백오십 와트 골드 full modular고요. 골드 등급입니다. 요것도 가성비 좋은 파워 제품이죠. 다들 많이 사용하시는.
보드는 아수스 비 오오공 터프 플러스입니다. 풀 사이즈 보드고요. 요도, 요것도 엄청 많은 인기를 갈, 많이 팔렸을 겁니다. 엄청, 이, 지금은 터프 프로 제품이 나와 있는데, 프로랑 플러스랑 별 차이? 방열판 하나 더 추가되고 이렇게 각종 조금 차이 나는 것뿐 플러스 아직도 많이 찾고들 계십니다. 충분합니다. 오천육백 에스엠이면. 요 제품 쓸 거고요. 대원 CTS 제품이네요. 아이보라 스티커이 아니고 대원 CTS 제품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핫한 이 그래픽카드 대란, 이 대란인데 적출을 했다고 합니다. 친구 컴퓨터에서 적출을 했고, 여기 보면 게이밍이라고 써져 있죠. 이게 아마 MSI 완본체에서 적출한 것 같습니다. 그 친구 컴퓨터에서 적출을 해서 손쉽게 그래픽카드가 구해졌기 때문에 다른 부품들을 일사천리로 아마 드래곤볼이 진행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픽카드 요 제품 트리오 정도면 중상급인데 삼공칠공이면 한 백, 백오십, 백육십 이상은 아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삼공칠공도 지금 엄청 가격이 많이 올라서 지금 아 장난 아닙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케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케이스는 쓰리알시스 티 칠백 하노킬 적용이라고 돼서 이게 미들 타워, 그러니까 에스 칠백이랑 에스 삼오공 에스프레소 패밀리룩입니다. 요 제품 이번에 나온 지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요게 제일 큰 모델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빅타워, 빅사이, 빅타워 같은 느낌인데, 어, 요 제품이 그러니까 타, 타사 제품으로 치면, 그러니까 다크플래시는 디엘엑스 이십일, 그리고 브라보텍에는 삼천백 엠, 삼천백 가디언 삼천백 엠 정도? 그 정도 이제 견줄만한 이제 그런 모델이죠. 근데 대신 요 제품이 장점이 riser 케이블도 기본으로 아마 제공을 해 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하노킬이 적용돼 있어서 하드 이제 소음, hard noise killer라고 하죠. 하드 소음을 좀 잡아주는 그런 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쓰리알시스 요 제품도 괜찮습니다. 블랙 컬러입니다. 아무튼 오늘 조립을 후다닥 또 시작해서 이따가 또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We gonna make you focus.
네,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한번 켜볼까요? 괜찮, 괜찮겠죠? 잘 되겠죠? 괜찮습니다. 잘 켜지네요. 잘 켜지는 것 같습니다. 오, 트리오 삼공칠공 트리오 굉장히 이쁘네요. 보시면 음, 측면의 팬을 흡기로 했어요. 배기로 안 하고. 이게 이 의뢰자, 의뢰하신 분께서 바닥에다가 놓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바닥에 놓으면 쿨링이 좀 떨어지는데, 이제 이 측면을 배기로 했을 경우에는 이제 외관은 이쁜데 좀 쿨링이 약간 떨어져요. 그래서 흡기로 했습니다, 측면을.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쓰리알시스 팬, 아까 말한 다섯 팩짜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리오 있고 삼공칠공 트리오 있고요. 이렇게 일단은 정상적으로 잘 불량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잘 떴으니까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한번 해보고 음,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 무선, 무선 리시버를 안 넣네요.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왜 안 되나 했네요. 일단 바이오스 들어가서 보면 오천육백 엑스 써져 있고요. 네, 바이오스 일단 업데이트 전입니다. 메모리 십육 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OLOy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에스에스디 엠 닷 투 에스케이 하이닉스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유에스비 제 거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바이오스 업데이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우스 왜 이렇게 느려? 어. 여기서 제가 유에스비에다 넣어놨거든요. 바이오스 업데이트 파일 U TUF B 오백오십 PLUS 어, 이이공일 버전, 이 버전입니다. 이제 업데이트가 순조롭게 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이거 T, 티 칠백 케이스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쁘네요. 앞에 이게 될 엘이디 바뀌나? 어, 바뀌, 어, 바뀌, 바뀌는군요. 이렇게 똑같군요. 에스프레소 패밀리룩이라서 일단 알지비로 해드려야 되나? 그 팬이 알지비니까. 음, 그리고 팬 맨 마지막에 팬 오 볼트에도 해서 마지막에 오 볼트 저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오 볼트 헤더 메인보드에 다 연결 연결해가지고 마지막 끄트머리를 메인보드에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짧을 줄 알았더니 선이 생각보다 짧진 않아가지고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고 윈도우 설치하고 이제, 이제 각종 벤치 프로그램 좀 돌려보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ll hold you close through the night. I won't let go until the sunrise. These open highways are calling our name, and now it's time for us to escape. Wave goodbye to your city life and say hello to the desert sky. These open highways are calling our name, and now it's time for us to escape. Escape to a world we don't know. Escape into the great unknown. Escape to a world we don't know. Escape into the great unknown. Escape, let's escape. Let's escape. Let's escape.